반갑습니다. 미네입니다. 이번에는 장비 세팅 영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새로운 세팅이나 컨텐츠를 매우 좋아하는 편인데요. 요즘은 조정이라던가 무기 밸런스 패치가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영상도 이런 실험적인 세팅이나 새로운 장비를 고민하시는 분에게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요. 당연히 이제 헤드샷보다는 크리티컬 세팅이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도 이제 짤막하게나마 이 영상을 좀 준비를 했으니까 아, 이런 영상도 있구나 하고 즐겁게 보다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보시죠. 우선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 넘어가자면 장비에는 포인트 창이 있죠. 요런 이제 작은 이제 칸들을 이용을 해서 얻을 수 있는 퍼센테이지는 좀 제한이 있는데, 헤드샷은 크리티컬과 다르게 뭐 치명타 확률이랑 이제 치명타 데미지를 같이 안 올려도 되니까 적은 칸을 이용해서 더 높은 퍼센테이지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요새 저는 이제 되게 좋게 보고 있는 이제 돌격소총 비콘이 있죠. 비콘에 이번에 헤드샷 업데이트가 좀 있었어요. 밸런스 패치가 되면서 되게 효율이 좋아졌습니다. 거기다가 여러 가지 총기류 자체도 개선이 많이 됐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저는 되게 이제 좋은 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플레이 측면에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헤드샷은 초탄 데미지가 굉장히 높습니다. 단순하게 머리를 맞추는 것으로도 이제 높은 데미지 축적이 가능하고, 이렇게 됨으로써 이제 필드는 적에게 노출되는 시간이 적을수록 안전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시간에 적을 쓰러뜨리고 다시 숨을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진짜 엄청 높은 데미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데미지 숫자 같은 경우는 화면에 이제 수치로 나오기 때문에 사용자한테 주는 만족감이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어요. 이런 점을 이용을 해서 아, 내가 진짜 데미지가 잘 나오는구나, 이런 자기 만족을 좀 더 느끼면서 플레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좀 단점을 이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스택형 기믹 축적 자체가 어렵습니다. 스택형이라고 부르면은 크게는 뭐 기동타격대, 하트브레이커, 절멸 이런 스택형 기믹 자체를 쌓기가 이제 필드 자체에서는 어렵고, 현재 디비전은 크리티컬이랑 관련한 탤런트 비율이 상당히 높아요. 헤드샷 탤런트 비율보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은 뭐 세팅할 수 있는 가지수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단점이라고 부를 수 있는 부분은 이제 헬멧 보호구랑 기계 등의 좀 약한 단점이 있습니다. 헬멧 보호구는 헤드샷이 스택은 쌓이긴 하는데 이거는 머리가 아니기 때문에 데미지는 그렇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계는 머리가 없죠. 뭐 우선 장비부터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트브레이커를 사용을 해줄 거고요. 전체적으로 다 이제 헤드샷 여섯 개는 박혀있고 브랜드 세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브랜드 세트에는 이제 비는 칸에는 무기 조작력을 넣어가지고 마무리해준 이런 형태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추가 파츠의 경우에도 전체 다 헤드샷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비콘입니다. 비콘은 그냥 이십칠 강까지 되어 있는 비콘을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어서 쓰게 되었고, 크게 보면 이제 특수효과가 헤드샷 데미지가 육 퍼센트씩 스물다섯 번인데 이 부분이 업데이트가 많이 되었어요. 그래서 뭐 데미지 퍼센테이지 자체가 훨씬 더 많이 스택이 쌓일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조정으로는 역전에다가 딱따구리를 써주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해서 장거리 이제 헤드샷 데미지를 늘려줍니다. 데미지가 잘 나온다고 하니까 어느 정도 데미지가 나올지 궁금해 하실 텐데, 우선 보면은 에이씨에스의 경우에도 데미지는 어느 정도 나오고요. 하트브레이커만 다 쌓인 상태에서 데미지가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역전을 켰을 때 완전한 버스트 딜이 나오는 이 세 가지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이지 않는 천이백만의 딜이 나오는 이런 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사격장이고 이게 필드에서 얼마나 의미가 있는지 이런 거 궁금해 하실 텐데, 첫 번째로 이제 통제를 잡는 모습입니다. 문막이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있는 데가 몇 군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쉽게 통제를 따고 갈 수 있고요. 헌터를 잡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빠르게 이제 헌터를 역전으로 잡아서 끊고 갈 수 있죠. 스타트했을 때 아무런 버프 없이도 금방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하트브레이커 스택 없이 일반 보스를 잡는 모습이고요. 역전을 켜서 금방 잡을 수 있는 이런 형태로 끝나게 됩니다. 영토 통제 도는 것도 하나 준비를 해봤어요. 영토 통제의 경우에도 이제 체력이 약한 몹이더라도 금방금방 끊어주는 모습이고, 머리에 스치기만 하면 거의 다 쓰러지는 모습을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정해진 젠 장소에서 계속 올라오게 되면은 이런 건 또 손쉽게 잡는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죠. 물론 이 빌드가 장점만 있는 거는 아닙니다. 이 빌드는 대표적인 단점이 몇 가지가 존재를 하는데, 첫 번째로는 조준이 불가능할 경우에 헤드샷을 적중시키기 어렵기 때문에 화염 상태 이상이라던가 뭐 다양한 상태 이상에 좀 취약하다는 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크리티컬 기반은 뭐 기계류나 이런 데도 데미지가 잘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 헤드샷 기반에서는 뭐 이런 기계류라던가 여기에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고, 또한 헬멧을 쓰고 있는 적들은 헬멧이 깨지기 전까지는 헤드샷 판정이 아니기 때문에 헤드샷 스택은 쌓이더라도 데미지는 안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떻게 보면 뭐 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헤드샷 빌드를 잘 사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의외의 장점도 있습니다. 원래 이제 비콘에 확대경은 잘 안 쓰거든요. 이번에 조정이 들어오면서 그 조정이랑 합쳐가지고 이 빌드를 사용하면 헤드샷 데미지가 엄청 많이 들어가는 장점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스나이퍼처럼 플레이할 수도 있는 이런 빌드가 되겠네요. 이런 세팅은 기존 세팅에 질리신 분들이 해볼 만한 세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머리를 맞춰야 하니까 컨트롤 자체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자신 있으신 분들, 뭐 그런 분들만 좀 맞춰보기를 권장드려요. 그리고 데미지 자체가 나오는 수치는 높지만 전체적으로 디피에스를 보면 순위는 좀 낮을 수 있어요. 이게 예상보다 딜이 빵꾸 나는 데가 많아가지고 의외로 또 디피에스는 그렇게 잘 안 나옵니다. 그래도 매번 동일한 세팅을 가지고 플레이 하시는 것보다는 이런 세팅을 한 개 정도 더 가지고 플레이 하시는 게 더 즐겁게 게임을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어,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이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